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이크가 잘 켜져 있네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유리수와 순환소수에 대해서 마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clears throat> 오이 얘기를 했는데요. 오이는 제가 왜 얘기했을까요? <laughs> 이제 유리수라는 게 우리는 궁금하다고 했잖아. 유리수에서 그래서 크게 두 개가 있다 그랬어. 끝이 있는 소수, 유한소수는 무조건 유리수고, 그리고 무한소수 중에서도 순환을 하는, 순환 마디가 있어서 순환을 하는 순환소수는 우리가 유리수라고 불렀는데, 이 소수 둘이 굉장히 다른 특징이 있었어요. 유한소수가 되고 싶으면 얘는 분모에 2 또는 5, 즉 5, 2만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순환소수는 분모에 2 또는 5를 제외한 다른 소인수가 있는 것이라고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여기 소단원 끝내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몇 번을 풀 거냐면은 1번, 3번, 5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예, 해봅시다. 순환소수의 표현이 이렇게 나타난 것은 볼게요. 자, 기역 0.027575757575네요. 그러면 얘 지금 2는 반복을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2는 반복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위에는 점을 찍으면 안 되고, 얘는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하냐면 0.275에서 75가 반복하니까 75 위에 점을 두 개 찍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틀렸고요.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니은은 일단 딱 봐도 틀렸어요. 왜냐면 이거 앞에 소수점을 찍는 반복을 한다고 얘기하는 일은 보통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수점 아래로 4912, 4912가 반복하고 있지? 그래서 2.4912 하고 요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니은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볼게요. 이렇게 앉아있어. 앉아있어. 그 다음에 디귿번 볼게요. 그러면 얘는 31.604, 604, 604가 반복하고 있으니까 31.604 점 두 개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맞게 표현했네요. 그 다음에 리을 같은 경우는 8점 하고 2375, 23, 23, 뭐야? 2, 375, 375, 375니까 375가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디귿과 리을이 정답이에요. 그리고 3번을 한번 볼게요. 순환소수로만 나타낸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순환소수로만, 요거 무슨 뜻이었어요? 분모에 요거 뭐예요? 5이죠. <laughs> 분모에 5이 말고 다른 소인수도 있어야 돼. 5이랑 다른 소인수가 필요해요. 그럼 일단 분모를 소인수 분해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기 전에 소인수 분해도 정말 중요하지만 분자 분모를 먼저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야 하냐면 기약 분수의 꼴로 만들고 나서 소인수분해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한번 해봅시다. 지금 얘는 3이 있고 7이 이렇게 두 개 있고 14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러면 14랑 7이랑 먼저 일단 약분이 되겠지? 그래서 21분의 2인 거야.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분모에 5랑 2를 제외한 3이랑 7이라는 다른 소인수가 존재하고 있지. 그럼 얘는 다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는 분수인 거죠. 유리수인 거죠. 예. 그리고 2번 봅시다. 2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2 곱하기 3 곱하기 5분의 9인데요. 여기 약분이 가능합니다. 1, 3으로 약분이 되니까 지금 결국 분모에 있는 게 5, 2밖에 없네요. 5, 2밖에 없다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유한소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2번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3번 한번 볼게요. 3번 같은 경우는 지금 64분의 5인데 이거 지금 기약분수의 형태죠. 더 이상 약분이 될 수 없어요. 그러고 나서 64를 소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까요? 근데 64 소인수분해하면 너무 쉬운 게 뭐냐면 2가 총 6개 들어있어요. 왜냐면 한번 해볼게요. 32, 2 되니까 2, 16 되니까 2, 8 되면은 2, 4, 2, 2, 2가 몇 개? 2가 6개. 그리고 5가 있는 거지. 그럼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분모에 누구밖에 없어요? 2밖에 없네요. 얘는 그러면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유한소수. 그래서 답이 될 수 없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4번 한번 풀어볼게요. 72분의 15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먼저 3으로 약분이 가능하네요. 3으로 약분을 하고 시작합시다. 그럼 3 이렇게 되고요. 72를 3으로 나누면 24 맞나요? 예. 그러면 24를 이제 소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8, 3에 24니까 8은 2가 몇 개? 3개. 그래서 2의 세제곱 곱하기 3분의 5가 되겠죠. 그럼 지금 봐봐요. 분모에 2랑 5, 원래 5는 없긴 하지만 2가 있는데 누가 있어요? 2랑 5를 제외한 다른 소인수 3이 있지? 얘 같은 경우는 그럼 뭐가 될 수 있다? 순환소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될 수 있다. 5번은 보나마나 답이 아니겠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한번 해볼게요. 48분의 27이 되면요. 얘도 마찬가지로 3으로 약분해봅시다. 그럼 9분의 16이 되고요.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죠? 그러면 이제 기약분수 꼴로 나타냈으니까 그 다음에 분모를 뭐 해보면 돼? 소인수분 해보면 2가 이렇게 4개가 들어있어요. 따라서 2만 있는 애기 때문에 얘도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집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
잘하셨고요. 그 다음에 5번 볼게요. 분수 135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무슨 소수? 다시 한번 유한소수. 유한소수라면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 5, 2밖에 없어요. 지금 5, 2밖에 없고요. 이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어 보면은 뭐 b분의 2가 된대요. 그래서 나중에 찾아보면 되겠지. 저거는 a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랑 이때의 b 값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 일단은 a가 뭔지도 모르겠어. 내가 분모에 135가 있으니까 뭐 약분이 될지 안 될지 그거는 나중에 생각을 해보면 되고, 얘가 소인수분해를 먼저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5가 되고요. 2, 뭐야? 27? 맞아요? 그러면 얘는 3이 몇 개야? 3이 3개인 것이 9 곱하기 3이니까. 그래서 3의 제곱 곱하기 5분의 a. 얘가 유한소수가 될 거래. 그럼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에 5랑 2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누가 있어요? 뜬금없이. 3의 제곱이 들어있네요. 그럼 얘를 약분을 시켜줘야 돼. 그걸 할 수 있는 일은 누구야? A가 할 수 있는 일이야. 맞지? 그럼 일단 A는 누구를 꼭 가지고 있어야 하냐면 A는 지금 3의 제곱이 얘가 9잖아요? 그러니까 A는 뭐의 배수? 9의 배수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럼 만약에 A가 9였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A가 9일 수 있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니? 3의 제곱 곱하기 5분의 9가 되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 따라서 답이 5분의 1이 나와요. 근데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는 b인데 분자는 2여야 돼요. 그러면 이게 지금 아니란 얘기야. 얘 분자가 얼마 나왔어? 1이 나왔으니까 아, 여기 아니야. A는 9가 아니라 9의 배수기는 한데 그러면 9의 두 번째 배수 18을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나누면 2가 되죠. 따라서 5분의 2. 어? 그럼 기약분수 맞고 그 다음에 분자 2 맞고 그러면 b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5가 되는 거지. 방금 a는 얼마였어요? 9의 배수인 18이었죠. 그래서 다 구했네요. 정답은 a는 18, b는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뭐를 해볼 거냐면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기. 분수로 나와 있는 걸 순환소수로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은 얘 같은 게 있으면 얘는 사실 8 나누기 15라는 의미였으니까 요거를 해가지고 몇 번이 들어있는지 직접 나눠보는 수밖에 없었지. 근데 이제는 뭘 시키는 거냐면 순환소수로 나와 있는 것을 바꾸래요. 뭘로? 분수로 바꿔보래요. 자, 이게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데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저는 2번 방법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되게 간단하거든. <laughs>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0.15 땡이라는 숫자가 있었어. 자, 그럼 이 숫자는 원래 0.1555555가 이렇게 쭉쭉쭉쭉 반복을 하고 있는 숫자죠. 맞아요? 내가 여기서 뭘 할 거냐면은 얘를 x라고 둘 거야. 괜찮죠? 얘를 x라고 둘 거예요.
근데 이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 숫자가 너무 어렵다. 다른 걸로 해보죠. <laughs> 뭐, 요건 조금 나중에 하고요. X를 누구라고 하냐면 3.5땡이라고 해볼게. 그럼 얘는 어떤 숫자? 3.55555 이렇게 가는 이런 숫자죠? 맞아요? 그러면 내가 한번 뭘 해보고 싶은 거냐면 이 뒤에 어차피 다 똑같은 게 반복을 하지. 그러면 누군가가 와서 이 똑같은 걸 다 없애버리면, 그러니까 즉 빼버리면 똑같은 숫자를 걔는 다 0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에 제가 10배를 한번 해볼게요. X의 10배. 그러면 얼마지? 10x가 돼요. 그러니까 왜 10배를 굳이 했냐면 소수점을 한 칸 어떻게 할 수 있으니까. 밀 수가 있어. 이거 10배 하면 35.555555가 나와요. 이렇게 쭉쭉쭉쭉. 맞지? 응. 그러면 여기서 x는 얼마? 3. 소수점 자리를 잘 맞춰서 빼줘야 되는 거야. 3.555555가 이렇게 쭉쭉쭉 나오겠지. 그럼 이렇게 빼면 돼. 한번 빼보자. 자, 아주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10x에서 x를 빼면은 9x가 나오고 여기 아마 뒤에서부터 뺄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저 끝까지 가도 결국 숫자가 5밖에 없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5는 다 빠져가지고 여기 다 없어지고 다 0 되겠네. 그치? 그럼 결국 누구만 빼면 되는 거야? 35에서 3을 빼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소수점을 미는 작업, 그러니까 즉 10배를 왜 했냐면 <clears throat> 소수점 아래로에 오는 숫자들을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같은 배열이 오게, 뭐 만약에 1, 2, 3, 1, 2, 3, 1, 2, 3 이렇게 되는 숫자면 얘도 1, 2, 3, 1, 2, 3, 1, 2, 3 이렇게 해서 빼가지고 얘네를 다 어떻게 할 수 있어? 뒤에 순환 마디를 아예 0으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어. 그래서 얘는 계산해보면 9x는 32네요. 그럼 따라서 x는 얼마? 9분의 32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그러면 지금 원래 x가 어떤 형태였어요? 순환소수 형태였던 것을 제가 뭘로 바꿨습니까? 유리수 형태, 즉 분수 형태로, 분수꼴로 바꾼 것이죠. 자, 이 문제가 왜 어렵냐고 했냐면 1이 반복을 안 해서 어려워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얘는 그러면 소수점 아래로 똑같은 숫자를 맞춰주려면 전부 다 5가 오면 돼요. 맞지? 근데 지금 앞에 누가 있어? 1이 있단 말이야. 오, 그러면 자, 한번 10배를 해볼게요. 일단은 10배를 해보시면요. 1.55555555 이렇게 쭉쭉쭉 갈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그러면 얘가 소수점이 뒤에가 전부 다 5가 나와야 돼. 순환 마디만 남기고 싶은 거야. 1은 순환 마디가 아니니까. 여기 점 찍혀있는 얘만 소수점 밑에 남겨놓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할 건데 어떻게, 그럼 얘는 한 번 더 10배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럼 100x는 15.55555 이렇게 되면은 순환 마디 아래로 있는 숫자들이 다 둘이 어때요? 똑같지? 한번 빼보자. 그러면 100x 마이너스 10x를 할 건데 100x는 15.555555가 됐었고 10x는 1.55555가 됐었죠. 이제 뒤에서부터 뺄 거 아니야. 5가 엄청 많이 다 빼버려요. 그러면 얘는 14가 될 것이고 여기 빼주면 얼마예요? 100x에서 10x 빼면 90x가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 x는 90분의 14. 그래서 요거 약분을 한번 해주면 45분의 7이라는 숫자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원래 이런 순환소수꼴로 있던 것을 분수꼴로 바꿨네요. 유리수 형태로. 그러니까 순환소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어서 유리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방법 두 번째는 뭐냐면요. 똑같은 숫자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방법 두 번째는 조금 쉬워요. 제 기준에서. 이렇게 있잖아요. <clears throat> 0.15 땡이 있으면 <clears throat> 여기 점이 찍혀있는 애는 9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 봐요. <clears throat> 뒤에서부터 먼저 쓰는 거예요. 지금 소수점 둘째 자리 여기가 마지막 숫자잖아. 얘가 이렇게 분모에 올 건데 분모에 얼마로 오냐면 점이 찍혀있는 애는 9로 오고요. 자, 여기 1은 소수 첫째 자리 숫자니까 이 뒤에 와야 돼. 뒤에 오는데 점이 안 찍혀있지? 그래서 걔는 0이야. 그러니까 분모가 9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분의, 자, 분자를 쓸 건데요. 분자는 일단은 소수점 밑에 있는 숫자, 소수점에 있는 뭐 여기 있는 숫자를 다 써요. 일단 15를 쓰시고 순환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지금 1은 순환을 안 하고 있잖아. 얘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 90분의 14. 아까랑 어떤 결과가 나왔어? 똑같은 결과가 나왔어. 근데 이게 어때요? 훨씬 쉬워요. 왜 쉽냐면 방금 이 앞에 원리를 이용해서 그냥 얘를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예요. 이해되시죠? 요렇게 하는 거 연습을 한번 더 해볼게요. 누가 있을까? 요거 해보자. 얘 아까 했던 걸로 해볼까요? 3.5가 있어요. 근데 5가 반복을 하고 있대. 그럼 얘는 분모에 누가 와야 돼, 일단은? <coughs> 소수점 아래 한 자릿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얘가 와서 누가 되면 되는 거야? 9가 되면 돼. 점이 찍혀 있어서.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소수에 있는 이 숫자들을 다 써요. 그러니까 35를 다 쓰시고 빼기 얼마? 3을 해주시면은 자, 9분의 32가 나오지. 그럼 아까 결과랑 어때? 똑같죠. 확인할 수 있었지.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방법으로 하시는데 일단 처음에는 이거 10배, 100배 해서 하는 걸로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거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거. 자, 일단 그럼 얘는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해볼까요? 아니라고요? 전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laughs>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해봅시다. X를 뭐라고 둘까요? 처음에 0.6 51 51 51 51 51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소수점 아래에 순환 마디만 남아있지 않지? 그러면 일단 10배를 합시다. 10배를 하시면 6.51 51 51 51 51 이렇게 쭉쭉 갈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이러면 순환 마디가 얘는 몇 개니 지금? 두 개씩이야. 그쵸? 그럼 여기다가 몇 배를 해야 될까? 몇 배를 해야 순환 마디 오는 순서가 바뀌지 않고 똑같이 51 51로 올 수 있을까? 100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10x에 100배라면은 0이, 그러니까 1000x가 나와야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651.51515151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51부터가 똑같잖아. 51 51 51 51 51 51 51 51. 자, 그러면 빼볼게요. 1000x에서 10x를 빼봅시다. 1000x는 651.51515151이고요. 그 다음에 10x는 6.51515151이네요. 자, 빼보세요. 그러면 <laughs> 얘는 x 되고 1000에서 10 빼면 990이죠. 그래서 요것은 요거 51은 다 이렇게 슉슉슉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빼면은 5, 4, 6이 나오네. 따라서 x는 얼마? 990분의 645가 된다. 이게 방법 1번이고요. 방법 2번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얘가 0.651 땡땡이니까 요 맨 뒤에 있는 것부터 9가 돼서 와요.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숫자가 또 9가 돼서 와요. 자, 근데 그 앞에 있는 숫자는 점이 안 찍혀 있어요. 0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분모는 990이 되면서 전체 숫자 얼마? 651에서 6을 빼주면 됩니다. 즉 990분의 빼볼까요? 645가 나오네. 여기 결과가 어때요? 똑같이 나오죠. 약분을 해서 표현해주면 더 좋겠죠? 네. 약분을 꼭 해주세요. 저는 귀찮아서 안 했어요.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 제가 안 푼 문제들 있잖아요. 요런 거. 사실 요건 제가 풀었어요, 아까. 6번은 풀었고 제가 지금 체크한 거 노트에 정리해가지고 풀어서 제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